안녕하세요. 놀이마루 빛그림 영상 제작 강사 곽태원입니다. 오늘은 컵을 이용한 그림자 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예쁘죠? 이런 걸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그리고 싶은 그림을 찾아봅니다. 컵에 스케치를 합니다. 송곳으로 적당한 간격으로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을 뚫을 때는 너무 크게 뚫지 않도록 합니다. 핸드폰 후레쉬 불빛을 이용하여 비추면 이렇게 됩니다. 조명에 색깔을 넣고 싶다면 이렇게 색 셀로판지를 조명 앞에 두면 다양한 느낌을 만들어 낼 수도 있습니다. 색 셀로판지가 없다면 투명한 비닐에 유성 매직을 칠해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일회용 은박 접시에 응용해도 되겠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하여 더 예쁘게 만들어 보아요. 이어서 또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쁜 그림들을 준비합니다. 첨부된 파일을 보시면 여러가지 그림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림들 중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합니다. 테두리를 자릅니다. 컵의 아랫부분을 잘라냅니다. 컵 속에 그림들을 붙여줍니다. 막대기에 그림을 붙입니다. 불을 켜고 비춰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또 하나 더 준비해 볼까요? 이번엔 펼쳐진 종이에 배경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이에 하늘에 떠 있을 수 있는 구름이나 새를 그립니다. 종이를 말아서 원을 만들고 붙여줍니다. 다른 종이는 조금 작게 원을 만듭니다. 원통에 나무젓가락을 붙여줍니다.
두 개를 겹쳐줍니다. 바깥쪽 원통을 돌리면 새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안쪽 원통을 돌리면 장면이 바뀐 것처럼 되죠. 여기에 음악을 깔아볼까요?
여러분 어때요? 재밌었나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해서 더 다양하고 재밌게 만들어 보아요. 놀이마루에서 만나요. 안녕!